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은 좀 주제를 정해놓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치료하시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를 치료하시는가? 그 이유를 알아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을 중심으로 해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과 저주와 가난과 슬픔 가운데 육체의 법대로, 율법대로 사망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서 죄로 정죄함 받고 가난과 슬픔과 고통과 질병 가운데 거하지 아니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죄와 사망과 저주와 어둠을 몰아내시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거룩함 받은 우리 영 속에 성령이 임재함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생명과 사랑과 기쁨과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고 로마서 8장 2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고 사랑이 넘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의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으로 살게 되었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죄악에 머물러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영생의 몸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영생, 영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생이 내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어떤 영생? 바로 성령이라는 하나님 자체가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 성령님은 생명이 되시고 영생이 되십니다. 이것이 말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심령 속에 현현하시고 나타나시고 등장하셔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를 생명으로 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도 말로만 영원히 살아나는가? 오늘 로마서 8장 11절 말씀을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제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서 영원한 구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셨는데, 그분이 영원한 구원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것뿐더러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이제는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 어떤 암으로 죽을 수밖에 없고, 또 허리가 아프고 심장이 안 좋고 대장이 안 좋고 위가 안 좋고 머리가 아프고 치매가 다가오고 간질, 또 뭐 각종 모든 육체의 질병을 우리가 가졌을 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덜 아프고 고침받고 죽을 몸도 살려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치료해 주십니다. 암도 치료해 주시고 위암도 간암도 또 이 여러분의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을 다 치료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왜 우리를 살리려 하셨을까요? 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려 할까요? 하나님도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만약에 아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아프다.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픈데 괜찮아 괜찮아 하겠습니까? 아니요. 얼른 가서 자녀를 안고 위에서 끌어안고 기도해주고 또 배로 쓰다듬어주고 또 필요하면 약도 먹이고 침도 맞히고, 응? 옛날에 저희들은 피를 이렇게 꽁꽁 묶어 싸가지고 피를 통하면 복통이 사라지고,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약국에 가고, 그래도 안 되면 병원에 가고, 그렇게 부모님은 우리를, 자녀를 건강하게 하시죠. 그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가 아프고 힘들은데, 아프고 힘들은데 괜찮아 괜찮아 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의 아빠, 아버지란 말이에요. 우리 아빠, 아버지는 모든 것을 다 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종의 영이었습니다. 율법에 의해서 사는 존재였습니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죄와 사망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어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함으로 주 예수께서 우리를 치료하시러 오십니다. 그분은 왜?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나의 하나님이 아빠, 아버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떤 자녀이냐? 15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다. 이제 양자의 영, 이제 자녀의 영을 받았는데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니라. 아빠, 내 간암을 치료해 주세요. 아빠, 내 머리를 치료해 주세요. 아빠, 내 신장을 치료해 주세요. 아빠, 내 허리를 치료해 주세요. 우리 아빠 아버지가 우리의 간청함을 들으시고 얼른 찾아와서 치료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빠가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되 천국의 상속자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천국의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왕자를 그냥 둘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녀요, 상속자인데 하나님의 상속자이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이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주의 복음을 위하여 핍박과 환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 심령을 다 아시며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이제는 우리 성령님이 우리의 육체의 질병을 치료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간암을 치료해 주세요. 우리의 복통, 아픔을 치료해 주세요. 우리의 간질환 치료해 주세요. 당뇨병도 치료해 주세요. 고혈압도 치료해 주세요. 우리의 눈의 질병을 치료해 주세요. 귀의 질병을 치료해 주세요. 어지러운 것을 치료해 주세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 그렇게 성령님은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27절에 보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우리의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시고 가정의 질병을 치료하시고 사업과 직장과 물질의 질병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앞날의 질병을 치료하시는 분은 우리 주 하나님 아빠 아버지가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부르심을 입은 바로 여러분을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를 위하여 응답하시느냐? 로마서 8장 32절에 보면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디 있다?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마구간에 내어주시고 이 땅에 내어주셔서 온갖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받게 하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인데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기 때문에 합력하여 성령을 보내주시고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아빠 아버지가 되어서 아들을 내어주시고 성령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물질의 문제를 치료하시고 가정의 문제를 치료하시고 직장의 문제를 치료하시고 환경의 문제를 치료하시고 육체의 그 어떤 질병도 치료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들, 딸이기 때문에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 치료를 요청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아빠에게 당연히 하나님, 내 질병을 치료해 주세요. 내 아빠 치료해 주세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생명과 영광과 권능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과 희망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셔서 꿈꾸는 것마다 다 이루어 주시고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랍게 축복하시며 영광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소망을 바라봅시다. 우리가 곧 병고침 받는 것을 꿈꾸고 바라봅시다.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며 사랑이 넘치고 원하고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그 모습을 그리며 나아갑시다. 그리고 부르짖고 기도하며 간구합시다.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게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능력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